2016, 17, 18, 19, 20, 지금 5년째 다이어트 한다고 맨날 말만 하는 친구가 여기 밑에 살고 있는데 왜 살을 안 빼는 거야? 근데 말은 또 다이어트 한대. 왜 그러는 거야?
왜 나한테 그래?
<laughs> 너 룸메이트니까.
내가 아닌데.
너 룸메이트니까.
어, 책임져야지 내가 그럼.
책임져야지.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모든 음식을 반만 줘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가 일단 비번을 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조지자고.
그래, 좋아.
너 지금 몇 시야? 너 원시가 <laughs> 야, 오후 2시 반이야, 2시 반. 그게 아니라 오늘 뭐 아니 뭐 유튜브에 뭐 올리는 그런 게 아니고 오늘 인스타에 잠깐 내 선행 컨텐츠야.
아, 늦게 잤어. 어.
여태까지 내 촬영 도와준 사람들 밥 사주는. 약간 일어나서 밥 한번 먹을래?
밥?
밥 먹을래?
뭐 사줄 건데?
아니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사주지. 네가 나 많이 촬영 도와줬잖아.
근데 자는 사람 깨우는 게 선행이야? 나 지금 불행한데?
밥 사줄게. 가자.
방구.
아우.
아!
아우 진짜 머리 떡진 거 봐. 아우 씨. 아우. 아니 야 원식아, 상식적으로 밥을 사준다고 했으면은 좀 씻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우 씨. 아우.
그리고 카메라 왜 계속 켜고 있지?
<laughs> 선행 컨텐츠라고, 선행.
더 그래 지금 일상 톤이 아니야. 약간 유튜브 각 잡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아닌데? 일상톤인데? 아니 일상톤인데. 일상톤이잖아.
일상 톤 맞나? 아, 이런 거 해도 되는 거지?
아, 해도 돼, 해도 돼.
어.
아, 해도 돼, 해도 돼.
식사 나왔습니다.
뭐 하시는 거야?
아, 다이어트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반만 준비했어요.
응. 장난치지 말고 진짜로 주세요.
아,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반만.
아니, 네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반만 준 거야.
저 그러면 돈도 반만 드리면 되죠?
아니요, 9,000원 주셔야 되는데.
돈은 지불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와, 원식아. 이거는. 맛있게 먹고 나와. 돼지 새끼야.
괜찮아 반만.
야, 언제까지 뾰루퉁해 있을 거야? 이게 기분 풀린다. 기분 풀린다. 못 먹었잖아, 먹어.
쟤네 뭐 탔네. 캡사이신이야? 카메라 들이밀고 오는데 내가 니 먼저 먹어봐.
선행. 나 먼저 먹어볼게. 반만 먹으라고.
괜찮아 반만.
또 반만 남았네. 왜 이렇게 반으로 주시는 거야?
시켜놨어, 배달. 시켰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먹어. 아까우니까 먹어 빨리.
아, 왜 자꾸 카메라를 켜냐?
아니, 선행 컨텐츠라고.
아니 너무 티나.
내가 밥 사주는 거라고. 뭘 티나.
아, 유튜브가 잡는 거잖아.
돼지 새끼가 진짜.
뭐?
아니 아니.
뭐 시켰는데?
양이 그냥 이래. 양이.
양 시켰어?
아니, 양을 시키진 않지.
<laughs> 아니. 어.
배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반만 시키셨잖아요.
네?
반만 시켰다고. 괜찮아 반만 난 더도 말고 반만.
아니 밥 사준다고 했잖아. 내가 밥 사준다고.
특별히 제가 다이어트에 도움 좀 되시라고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릴게요.
예. 노래를 갑자기 부른다고요? 뭐야 이게? 설마 했는데.
내 앞에서 받지 않는 전화쯤은 얼마든지 참아줄 수 있어.
뭐야?
다이어트 하라고? 너 다이어트 하라고?
그 사람이 가끔 보여도 내 옆에만 있어주면 괜찮아. 이젠 행복해도 돼. 괜찮아 반만, 난 더도 말고 반만, 딱 그 사람의 반만 사랑해주면 돼. 미안하지 않아도 돼. 아직 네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을 다 모른 척 해줄 테니까. 하루만 한 시간만 한 1분만 나로 가득 채울 수 없는 걸까.
아니 이게 뭐라고 이렇게 열창하지?
이제 넌 나만 사랑하면 돼. 나만. 제발 울지 마. 네 잘못이 아니야. 몇 년이 가도 괜찮아. 너의 눈에 나만 보일 그날까지 얼마든 기다릴 테니까.
아니요.
가끔 그 사람 생각해도 돼.
이건 다이어트 해야 된다. 이건 다이어트 해야 돼.
아니요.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배달원 아니죠 이분?
아니야, 배달원 있어.
아, 소화하세요 배달하려고.
마이크를 들고 다니. 이건 솔직히 다이어트 해야지. 다이어트 할 거야, 안 할 거야?
다이어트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고맙다 재원아.
괜찮아 반만, 난 더도 말고 반만.